이건 찍으면 안 돼.
야, 토마토 진짜 크다. 잉. 우와, 상추 엄청나. 그다음에 뭐지?
바지.
바질. 바질이지. 바질.
토마토
자기가 올해 토마토 왜 이렇게 잘 지었어? 우와.
자 때문에 뭐 입에 들어가도 못 먹고 못 먹는 거야. 가버렸어 나도. 먹어.
아따, 아침 식사, 아침 식사가 이, 좀,
칼 가져야지. 거해?
그러네.
앉아. 이건 안 줘. 설명해줘야지. 이건 단호박죽.
잘, 아, 차 맛있다. 차가 아니지.
얘는 햇복숭아.
카메라 깨지겠어.
이거는 모신잎 <laughs> 송편. 깡냉이 그것은. <laughs> 응.
강냉이. 뭐하고.
이거는 오이 농사한 거.
나 호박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그냥 먹어. 애들한테만 뭐 편식하지 말고 먹으라 하지 말고 어른이 본이 돼야지.
자기하고 나하고 둘이 먹어야 하고 한복 언니하고.
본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호- 호박도 좀 달게 좀 해줘. 나 맛없어.
손 씻었어.
만찬이다 이제 진짜 아침.
근데 왜 요즘은 이렇게 못 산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네.